여러분 안녕하세요. 책자입니다. 샤를 페로는 프랑스 아동 작가입니다. 그림 형제 이솝에 비해 인지도는 조금 떨어집니다. 푸른 수염은 샤를 페로의 순수 창작물이 아닌 그 당시 전해지는 민담을 동화로 쓴 것입니다. 샤를 페로가 그림 형제보다 백 년 전 민담으로 수집하였습니다. 유명한 책이죠. 푸른수염 제목이 낯설게 느껴지시나요? 줄거리 한번 들어보면 어디서 많이 접한 내용일 거라 생각합니다. 상식을 위한 책이기도 하니 영상이 궁금하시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책 내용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그 전에 이 책은 저자 아멜리 노통브가 특유의 뛰어난 독창성과 신란한 문체로 새롭게 재탄생시킵니다. 출판사 열린책들, 페이지 백구십삼, 장르 프랑스 소설입니다. 팔 위. 파격적인 조건의 월세 광고를 낸 에스파냐 귀족 돈 엘리밀리오 리발 이말카르. 이름이 길죠? 간단히 돈이라 부르겠습니다. 이상하게도 그의 집 세입자가 된 여자들은 모두 행방불명이 됩니다. 화려한 저택에 비해 무척 저렴한 월세, 다만 여기 들어가기 위해서는 조건이 필요합니다. 젊고 아름다운 여자들만 해당합니다. 사라진 여덟 명의 여자 이후 방을 구하러 다닐 기력이 없어진 젊고 아름다운 주인공 샤트리닌이 아홉 번째 세입자가 됩니다. 재치가 돋보이는 대화가 중심인 이 소설은 유럽의 대표적인 동화입니다. 아이들이 알면 무시무시한 그림 동화, 이면과 기원을 알면 꽤나 흥미롭고 소설에서 얻을 수 있는 재미가 가득합니다. 행방불명이 된 여덟 명의 여자와 계약 조건으로 집안에 있는 암실문은 절대 열지 말라고 경고를 합니다. 여기서 샤트리니는, 즉 새로운 세입자는 시간이 지날수록 집주인 돈에게 매력을 느끼게 되고 절대 열지 말라고 경고한 암실문에 호기심을 갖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니까 모든 것을 보여달라는 여자, 사랑하니까 아무것도 알려고 하지 말라는 남자. 도대체 뭘 알고 싶소? 그리고 뭘 차라리 모르고 싶소? 여자는 식칼을 들고 남자의 침실로 들어가게 됩니다. 원작은 하나같이 고생한 아홉 명의 아내를 둔 헨리 팔 세와 당대 유명한 연쇄살인범을 모티브로 삼고 있다는 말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동화라고 불리기는 하지만 잔혹동화입니다.
돈 엘리밀리오의 비밀 공간인 암실, 그 속에는 무슨 비밀이 있을까요? 절대적으로 비밀이 감춰있고 그걸 범했기 때문에 사라졌다는 여자들의 행방, 그리고 궁금한 그녀는 이 수수께끼를 풀 수 있을까요? 이 작품은 위험한 사랑에 빠진 여자의 심리 묘사가 일품입니다. 서양 속담 중에는 호기심에 고양이를 죽인다는 말이 있습니다. 섬뜩한 이 작품을 잘 대변해주는 말이 아닌가 싶습니다. 책에서 얻을 수 있는 가장 상위의 것은 언어라고 합니다. 더 이상은 스포일러가 될 수 있으니 대표적인 동화 모두가 열광하는 작품으로 재해석했습니다. 이 작품은 보이지 않는 것은 잘 믿지 못하는 인간들의 어리석은 의구심과 불안한 심리를 다루고 있습니다. 원작은 극단적이긴 하나 글을 쓰는 행위는 뱃속에 아이를 품는 것과 같다. 문학을 제대로 공부한 저자가 재해석했으며 그가 말하는 주제와 언어의 조합들이 뛰어난 기교의 예술성을 지닌 작품으로 탄생합니다. 그녀는 이 수수께끼를 과연 풀었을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